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찐교수입니다. 금리 인하가 이제 가시화되면서요, 투자 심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성장성과 그리고 이를 뒷받침하고 있는 실적, 또 그리고 금리에 대한 부담이 낮아지는 것까지 증시 환경에 대한 우호적인 요인이 가득한데요. 흐름이 물론 변하긴 하겠지만 미리 사서 걱정을 한다는 것보다는 이런 좀 흐름을요, 조금 더 즐기는 것은 어떨까요? 이런 최근에 엔비디아 정말 어디까지 가는 걸까요? 자, 드디어 이제 1000이라는 숫자를 과연 보게 되는 걸까요? 오늘은 반도체 강세장 예상됩니다. 금요일이니만큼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아이에이스 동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신 분들이나 신규로 진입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 영상 끝까지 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한번 받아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특별한 선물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아이에이스동서 주가의 흐름은요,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한번 내려갔다가 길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왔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해가 바뀌었죠. 1월 들어오고 나서 한번 쭉 떨어지면서 한번 이렇게 저점을 찍었거든요. 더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반등하면서 위로 올라갔고요. 다시 한번 길게 횡보하는 가운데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현재 연속적인 상승과 더불어서 전일 대비 10% 이상 상승하는 흐름으로 거래량 이렇게 또 역대급으로 터져주면서 올라가고 있거든요. 특히나 주가는 깊은 숨 고르기에서 이제 벗어났습니다. 가속도를 좀 내고 있고요. 무려 여러분 기관에서 20거래일 대량 매수로 현재 대응하고 있는데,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이 아이에이스동서 종목은요, 폐배터리입니다. 이 폐배터리 recycle value chain 사업을 주로 하고 있어요. 이번에 정말 타이밍이 잘 맞았죠. 바로 인터배터리 2024 여기 처음으로도 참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폐배터리 recycling value chain 사업을 본격적으로 선보이는 가운데 주가의 긍정적인 훈풍을 지금 이렇게 불어넣고 있다 보니까 그동안 이런 주가 보세요. 전반적으로 볼 때는 이렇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왔던 흐름이었는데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하면서 오름세를 보이고 있죠. 또 주말이기도 하니까 그럼 주말을 내가 어떻게 보냈는가에 따라서 이 관리 여부에 따른 주가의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요. 이제 조만간 3만원대도 돌파할 거고 여러분 더 크게 위를 향해서 올라갈 텐데, 사실 그동안 여러분 아시겠지만 건설 부동산 경기 침체로 대응하기 위해서 바로 폐배터리 재활용 등의 환경 사업을 앞세워서 이 사업 다각화에 더 힘을 지금 싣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올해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 가치사슬이죠. 이게 바로 value chain인데 구축하고 있는 겁니다. 이미 뭐 앞서서도요, 전략적으로 인수합병을 통해서 M&A, 아이에이에스 동서가 신성장 동력을 마련하기도 했었고, 특히나 이 폐배터리 재활용 역시 또 인수합병으로 역량을 확보한 뭐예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가 더 중요하겠죠. 충분히 이제 폐배터리 재활용 사업 등의 환경 부분이 지속적으로 확대가 되는 가운데 이 건설 부분도 실적 변동성 어느 정도는 상쇄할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지금처럼 뭐 최근에 흐름 가운데 주가가 등락을 반복하긴 했어도 여러분, 특히 지금 대량 매수와 함께 주가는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타고 있는 게 여러분 좋은 이 상승 시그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뭐 최근에 오르고 내리고 너무 신경 쓰지는 마세요. 결국 뭐예요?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타면서 위를 향해서 점점 올라갈 거니까요. 과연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처럼 연속적인 상승 흐름 가운데 여러분 반드시 빠르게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주말을 통해서 항상 어떤 기사가 나올 수도 있고 또 뉴스가 터뜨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주가 변동 나오기 전에 미리 좀 참고하셔서 네 가지 정보를 받아볼 수만 있다면 당연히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대응할 수가 있는 겁니다. 왜요? 요즘에 주식시장은요, 워낙 변수가 많은 장이에요, 여러분. 거기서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확실히 내가 의지하고 다잡을 수 있는, 중심을 잡을 수 있는 바로 뭐가 필요하다? 이런 확실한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아니, 여지껏 이런 정보가 좀 없다 보니까 혼자서 뉴스나 기사 아니면 차트나 지표를 보고서 판단해서 하시는 분들, 이런 일은 아니죠. 확실하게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더 많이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손실을 최대한 줄여가면서 플러스 수익을 점점 극대화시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서 나는 참 정보가 좀 약해 하시는 분들 고민만 하지 마시고, 자, 아이에이에스 동서입니다, 여러분. 정보는 무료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그냥 I라 남기시면 돼요. 두 글자로. 제가 빠르게 정보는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나서 여러분 판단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어차피 무료니까요. 대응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더 크게 올리겠죠. 이때는 절대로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는 마세요. 늘 세력들은요, 호신탐탐 노림수를 가지고 접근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때는 여러분 어떻게 뭐가 필요해요? 저랑 함께 소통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피드백이 필요한 시기에서는 피드백을 받아보시면서 이렇게 대응해 가신다면 충분히 기회를, 더 큰 기회를 만들어 갈 수 있을 거니까요. 자, 아이에이에스 동서 정보는 무료 010-4984 자, 1710으로 아이에이스 동서의 I라고 보내주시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으시죠? 여러분 다시 한번 아이에이에스 동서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주가가 다시 한번 춤을 추고 있는데 그도 그럴 것이 바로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가치사슬, 별로 value chain 사업을 좀 선배였어요. 이번에 <clears throat> 특히 2024죠. 이번 전시회에 참가하는 아이에이에스 동서가 여러분, 그렇죠? 인터배터리 2024에 참석함으로써 다시 한번 전환의 계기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각 계열사의 업력 그리고 역량을 연계한 이 value chain 이거요. 여기에 따른 시너지 독보적인 경쟁력을 선보였기 때문에 앞으로 국내외 할 것 없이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시장 공략에 속도를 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나 지금 환경사업으로 사업 다각화 순항을 지금 갖고 있거든요. 앞으로 폐배터리 재활용 관련해서도 마찬가지겠지만, 자, 이런 모토를 가지고 지금 아이에이스동서 환경사업으로 이렇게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업 다각화를 꾀하면서 폐배터리 재활용이 든든한 이제는 계기가 됐다라는 거죠. 바로 IAS 바로 대표 사장인데요. 자, 그래서 지금 비건설 부분도 매출이 7,683억입니다. 2022년도에는 6,800억이니까 자, 비교했을 때 13% 이상이나 증가를 하고 있고요. 특히 올해 이렇게 폐배터리 여러분 재활용 사업 관련해서 성과를 본격적으로 내놓을 수 있을 것으로 지금 기대하고 있다. 주식은 뭐다? 기대감으로 가는 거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자, 이제 앞으로 아이에이스동서 가운데 어떤 또 이슈가 과연 남아있는 것인지, 이게 호재로 작용할지 악재로 작용할지 정확히 모르다 보면 여러분 당연히 마음이 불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고 더 이상 마음이 흔들리거나 불안하지 않도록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서 대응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바로 이 자리죠. 이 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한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역대급 호재인데요. 아래 하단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여러분 대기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 한 분 한 분 다 제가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대응할 수 있는 방법, 또 이제 주말이잖아요 여러분. 주말에는요 사실 시간적으로 많이 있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실 필요가 있어요. 왜요? 다음 주 월요일 장 시작하고 나서 준비하기 늦습니다 여러분. 항상 정보는 뭐예요? 타이밍 싸움이에요. 그래서 항상 개개인마다 이렇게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수익률이 달라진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분명 뭐예요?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도 있고 또 악재도 항상 있거든요. 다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빠르게 좀 받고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다. 근데 혼자서는 감당하지 마세요. 뭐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지 마시고 여러분 이제는요 좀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자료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최대한 위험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어떤 유행을 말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여러분들 현명한 그래서 투자가 필요한 거고, 우리 사실 여러분 투기의 목적이 있는다기보다는 투자의 목적이 있는 거니까 확실한 기회를 이번 기회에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주가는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자, 아이에이스동서입니다. 정보는 무료예요. 010-4984-1710으로. 자, 앞으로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 참 많은 종목이죠, 여러분. 아이에이스동서. 정보 좀 받아보고 난 대응하고 싶어요. 뭔가 좀 기회를 만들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정말 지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세요, 여러분. 이게 바로 현명한 투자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놓치지 마시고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이제 주말이니까 혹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 생각나시면 여러분 메모하셨다고 저한테 따로 또 앞에 보이는 번호로요, 문자 내용 남겨주세요. 내가 지금 뭐 물렸어요. 평단가가 지금 얼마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다 괜찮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 다 해당되는 거니까 여러분 편한 시간대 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확인하고 답변도 드리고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앞으로 조금 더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셔서 올 한 해만큼 대박나는 한 해 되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 4월달 들어왔잖아요. 특별한 선물 아직 안 받으신 분 꼭 받아가실 바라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3월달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그래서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급등주요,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면요, 충분히 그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안겨다 줄 수 있는 진짜로 크고 대단한 종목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요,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될 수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이 마이너스로 좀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더 이상의 또 손절 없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고요. 여기에 최소 원금 확보 그리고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이 해당됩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기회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이거는 여러분 저점 공략주이면서, 그러니까 지금 바닥을 한창 찍고 오르기 시작하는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 또 상승 재료 그리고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4개입니다. 특히나 지금 이렇게 엮여 있어요. 로봇이라든지 AI, 2차 전지, 또 반도체, 중국 자본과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특히 3월달 여러분 이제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이미 포착이 된 상태에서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이런 테마주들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로봇과 AI, 2차 전지, 그리고 반도체와 중국 자본까지도요. 3월달 여러분 본격적으로 황금 테마주는요, 바로 이 종목이라는 걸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종목 최근에 패턴에 보시면 되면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렇게 이어가고 있는 추세를 현재 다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제2의 시노펙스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할수록 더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결국 고점을 찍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지금 제2의 또 제주 반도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종목 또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바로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는 가운데 결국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고점에서 수익을 많이 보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또 빠르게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그만큼 더 큰 수익을 안겨다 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 정도로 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더 크게 가는 급등 종목인 줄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자, 여러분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바로 이렇게 여러 가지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유보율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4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가지고 있더라도 충분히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 그래서 한번 슈팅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야, 세력들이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들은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관련해서요, 집중할 부분이 반드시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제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좀 크게 더 오르기 전에요, 좀 빠르게 사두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제가 여의도에서부터 개인적 루트로도 가져온 정보거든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자본금과 자본 총계 또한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더군다나 여러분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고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아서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이후에 접하고 나면요, 이미 늦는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이유이기도 하고요. 앞으로 정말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주목받을 때 미리 가져오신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더 자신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통해서 충분히 동방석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올해 3월달 바로 템버거 급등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로봇과 AI, 그리고 2차전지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묶여있는 바로 딱 한 종목, 딱 한 개라는 거죠. 우리 구독자분들 이런 결과를 통해서 꾸준하게 저한테 감사의 또 마음을 담아가지고요. 이렇게 또 인증샷 보내주고 계시거든요. 변함없이 보내주신 인증샷 통해서 저도 여러분 어떻게 해요? 보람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에 나도 3월 달에 정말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나 당장 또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개인적으로 여러분을 위해서 또 춘교수 카톡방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러 정보를 좀 공유하고 있고요. 자료와 함께요. 여러 가지 리포트라든지 또 수익률이라든지 지표라든지 또 차트 다 분석된 자료를 함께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또 최근에 이슈가 또 되고 있는 바로 또 텔레그램방까지 함께 공동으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미 여러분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 자 이렇게 앞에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수 있는 방이 있는데 바로 구독자 전용 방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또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의 또 추천 정보도 아낌없이 제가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좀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자를 또 보냈는데 답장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런 분들 좀 안내를 좀 드릴게요. 혹시 문자 폭주로 인해서 통신사도 스팸 오류로 인해서 문자가 안 온다 할 경우에는요. 제시도 요령이 있습니다. 자, 위 번호로 보냈는지 바로 010-4984-1710 이거 확인한 후에요. 다시 한번 문자를 보낼 때는 제시도라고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1순위죠. 만약에 여러분 주변에 또 주식하시는 분 폰 빌려서 다른 번호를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한 번 더 발송하셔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저랑 함께 주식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 당연히 무료로 여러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010-4984 자, 1710 통해서 꾸준하게 여러분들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